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길벗학원 수학과 강창랑 선생님입니다. 제가 오늘 맡은 문제는 중학교 2학년 수학 <clears throat> 하 문제입니다. 먼저 문제 간단히 읽어보고 분석한 다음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댄스 동아리 회원 10명이 이렇게 원 형태로 <clears throat> 같은 간격으로 벌어져서 이렇게 서 있고요. 근데 이 원 안에서 10등분한 지점에서 회원들이 있고 소품을 준비하기 위해서 각각 이렇게 거리를 측정을 해봤더니 제일 가까운 두 거리에 있는 성도하고 윤희가 A고요. 그 다음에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철수하고 은지가 B라고 이만큼 떨어져 있을 때 이 민호하고 영희 이 중간에 있는 이곳이 <clears throat> A하고 B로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. 이 문제는 <clears throat> 중학교 2학년 80점 이상을 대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문제 자체가 사실 만만해 보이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이 문제 체크 포인트를 잘 잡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체크 포인트 두 가지만 잡고 이야기하면요. <clears throat> 첫 번째는 외접원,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의 관계, 그 다음에 두 번째 직각삼각형의 닮음을 활용한 내용, 이렇게 두 가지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원이 하나 있고요. 이 원에 중심을 지나는 지름이 있을 때 이 지름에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원의 한 점을 이어가지고 새 <clears throat> 삼각형을 만들면 여기는 조아영 선생님, 예, 이 각은 무슨 각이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직각이 되죠. 항상 외접원의 성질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내용이고요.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의 닮음에서 어떤 직각삼각형이 하나 있고 이 안에 다시 직각삼각형이 또 이렇게 있을 때 각 직각삼각형이 서로 닮음인 걸 이용해서 여기가 A, 여기가 B, 여기가 C, 그 다음에 이 안쪽 길이를 D, E, 여기가 H라고 하면, 자, 저기 <clears throat> 김영식 선생님, 자, 여기서 세 가지나 공식이 나오는데, 자, 일단 하나씩 알려주시죠.
네.
A 제곱은 네, 네, BD, 그 다음에 H 제곱은 DE,
A 제곱은 BD, H 제곱은 D, D, C 제곱은 B.
C 제곱은 BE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체크 포인트 가지고 이 문제 3분 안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림 두 가지만 그려놓고 그 다음에 설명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이 그림 두 가지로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. 사실 생각보다 풀이는 쉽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체크 포인트 1에서 <clears throat> 우리가 알아본 것처럼 여기 지름이 가운데 있는 저기가 B가 지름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여기서 여기 한 <clears throat> 저기 민호가 있는 쪽까지 이렇게 그어서 하면 직각삼각형이 되고요. 여기서 수선을 이렇게 내리면 다시 또 직각삼각형이 됩니다. 그러면 자, 여기 이 길이가 지금 문제에서 A라고 줬기 때문에 이 길이만 우리가 알면 되겠죠. 그래서 이 길이를 모르니까 X라고 일단 놓겠습니다. 그러면 체크포인트 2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 길이의 제곱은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A의 제곱은 X 곱하기 B라는 식이 나옵니다. 그러면 간단히 그냥 정리하면 X는 B분의 A 제곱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이 길이를 우리가 구했습니다. 이 삼각형, 이걸 다시 그린 이유는 여기서 지금 여기가 X면 당연히 이쪽 반대로 이렇게 해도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X가 되겠죠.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길이는 전체 B라는 길이에서 X 두 개만 뺀 게 됩니다. 그래서 B 빼기 2X. 근데 X가 이거기 때문에 결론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길이는 B 마이너스 B분의 2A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간단히 설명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추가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거는 80점대 학생들한테 쉬운 문제는 아닌데요. 80점보다 더 낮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문제 아주 처음부터 접근 자체를 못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제가 <clears throat> 이쪽에 그 직각삼각형 아니면 삼각형, 사각형 닮은 문제 나올 때 학생들한테 항상 이야기해 주는데요. 일단은 문제가 잘 안 보이면, 이 도형 문제에서 뭐가 잘 보이지 않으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찾아야 됩니다. 이등변이 어디 있냐? 합동이 어디 있냐? 사실 여기서 이등변 합동이 잘 안 보이죠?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단계에서 정 안 되면 이제 2학년 때 직각삼각형하고 피타고라스 정리 배웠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을 만들어라. 만들어 놓고 보면 뭔가 보일 것이다. 그래서 여기서 직각삼각형 만들고 다시 또 그 안에서 직각삼각형 만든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<clears throat> 우리가 문제를 풀려고 최대한 노력하다 보면 쉽게 보조선 그어가지고 풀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출제율하고 난이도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문제의 출제율은 5분의 1.5. 다시 말해서 이 단원에서 시험 문제가 5문제 나오면 한 문제 반 정도 나올 것이다. 결국은 그렇게 자주 나오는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점수가 70점대 미만인 학생들은 이 문제는 그냥 일단 풀려고 하지 말고, 아, 이런 문제가 있구나만 한 다음에 실력이 좀 오르고 나서 <clears throat> 풀면 될 것 같고요. 90점대 이상인 학생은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 그래도 나오긴 나오기 때문에 여기 어떻게 해서 이 문제 해결이 됐는지 한번 확인하면서 100점을 맞기 위해서 공부해야 된다라는 내용이고요. 그 다음에 난이도 같은 경우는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지금 80점 대상으로 제가 설명했기 때문에 난이도가 5분의 4입니다. 다시 말해서 80점대 학생들은 5문제 풀면 4문제 틀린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지금 처음에 풀 때는 이렇지만 여기 원리 확실히 이해하고 여기서 관련된 부분을 스스로 조금 더 이제 연습하다 보면 이게 점점 더 떨어져서 한 5분의 2 수준까지 떨어질 겁니다. 아마 목동권에 있는 95점대 학생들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5분의 2 이하로 떨어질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차분하게 자기 실력에 맞게 공부하는 연습을 하면 좋겠습니다. 추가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 문제 지금 풀이를 제가 이 두 가지로 풀어서 답이 이렇게 나왔는데 다른 풀이가 더 있습니다. 그래서 답이 여러 개 나오는 문제라는 거. 그래서 특히 이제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 중학교 3학년 고등학생 같은 경우는 문제 풀 때 답을 내는 방법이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최소 두세 가지 이상이다. 많은 경우는 뭐 5가지까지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더 빨리, 그 다음에 정확하게 풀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서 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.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.